와, 우리 마을 정말 처음이다. 우리 엄마는 지금 뭐 하고 있을까?
우리 딸은 지금 뭐 하고 있을까?
저기지, 우리 집.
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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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란 여보.
이샤, 우리 집 정말 정말 좋아.
누구야 이거?
안녕, 늑대.
응?
엄마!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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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여보, 여보, 우리 딸이 왔어요.
엄마, 좋았어요. 엄마, 우리 집 바뀌었네요. 엄마? 엄마 집 참 좋네요. 엄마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? 아, 여기구나. 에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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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휴. 엄마, 우리 아빠 왜 이렇게 뚱뚱해졌어요?
뭐야? 너 어딨니?
아빠 안녕? 우리 아빠 왜 이렇게 뚱뚱해졌냐고?
너네 아빠 좀 살 좀 먹었더라.
엄마, 우리 아빠 쫓아내면 안 돼요?
응. 안 돼. 이 나가지는 못해, 키가 커가지고. 때리지.
아빠 안녕?
안녕, 나경아.
저 료잉인데요? 누구세요?
아, 미안하다, 료잉아.
<laughs>
여보, 애 이름까지 바꿔버리면 어떡해요? 왜? 그럴 수 있지. 아참, 정말 치사하시네요. 애 이름이에요. 애!
엄마 때리면 이 아빠가 엄마 공격해요. 하지 마요.
도망가야지. 뒷문으로 슬쩍 나가기. 캠핑장이다. 오늘은 캠핑장에서 먹자.
어디 엄마, 엄마? 지금 대체 어디 있는 것이냐고요. 야, 엄마 지금 어디 있어요? 나 아빠랑 있는 거 싫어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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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
그럴 거다.
맘 어딨냐고.
엄마 알려줘?
응.
엄마 지금 일부러 밖을 안 보이게 하고 있거든. 난 널 보이거든.
예.
짜잔! 봤지?
아니야, 다시.
짠! 봤지?
응. 엄마 지금 투명한 포션 먹었어요?
그래서? 아니.
아, 나 이 집에서 확 나가버린다요.
나 여기, 아, 미안해.
빨리 내려와요.
엄마 여기 있다!
일로 우리 해변가 가자.
우리 아빠 빼고요?
응.
그래, 좋아요. 우와, 좋다, 좋아. 엄마 수영 못하잖아.
나 아니야, 난 잘해. 으아!
<laughs> 어떻게 트름 한 번 하고 떨어질 수 있냐. 아! 어, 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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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.
아빠 하지 마.
아! 엄마 여기서 근데 어떻게 나가요? 엄마 당장 안 나오면 나 이 집에서 나가요.
아, 도망가자.
에휴, 엄마 우리 아빠 지금 TV 보고 있어요? <clears throat> 참 늦잖니 참 좋은데야구. 추워라. 엄마 나 추워요.
그래, 우리 캠핑장으로 가자.
캠핑이 어딘데요?
엄마 감기 걸릴 기세. 캠핑장으로 가자.
우리 집으로 가요.
안 돼, 일로 와. 이 자갈도를 따라오거라. 우리 야옹이. 우리 멍멍이. 우리 멍멍이, 우리 멍멍이. 우리 멍멍이. 야옹이가 저기 있었구나. 해봐. 아!
아, 죄송해요.
멍멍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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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 여기 엄마 따라와. 우리 멍멍이. 야옹이들이 너가 있었구나. 서기. 서기.
엄마 서기하면 엄마 쫓아오잖아요.
됐다, 일로와, 얘들아. 아장, 아장.
대체 지금 무엇을 하려고? 이게 뭐예요?
그리고 우리 노는 놀이가 있구나. 그리고 또 이제 우리 내가 우리 가서 우리 일로 와. 우와, 물 미끄러지다. 일로 와봐, 빨라.
엄마 저 지금 물에 물을.
엄마! 물 가, 물, 물, 물.
어!
빨리 와.
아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엄마 대체 어딘? 아. 야, 바보 멍청이, 빨리 따라와.
이 자갈이 타고서 이제 우리가 아주 좋은 곳.
엄마, 우리 밤 샜잖아요.
안 샜단다.
샜잖아요.
너 그럼 집에서 쫓아낸다. 일로 와. 일로 와봐. 짜잔. 여기가
야.
이상한 사람들의 무덤이야. 무덤을
근데 왜 무덤을 왔어요?
귀신이 한번 파볼까? 한번 파볼까? 어. 뭐야?
라고.
너 지금 어?
<laughs> 도망치자!
엄마 가자. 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슝슝슝슝슝슝슝슝슝.
어디가?
저 안 가요.
아니구나.
깨꼬다.
왜 어디가 왜가 나갔어?